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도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 오늘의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나인 펜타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안정되고 혼자 외로울 수 있어요. 이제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능력이 있고 이래서 어, 외롭고, 사업에서도 어, 굉장히 어, 사업에 신경 안 쓰고 나의 뭐 다른 걸 신경 쓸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는 이제 외로운 거죠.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나인, 펜타클 구가 나와서 펜타클 구는 안정되고 풍요롭지만 왠지 허전하고 쓸쓸하고 외롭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는 데빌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욕심, 욕망 내는 게 있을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같이 욕심을 내고 어, 내가 어, 바라, 대, 지금 상황에선 이루어지지 않을 것도 간절히 욕심을 내지 않을까 보이고, 어, 사업에서는 이제 그 불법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되겠죠. 연애운에서는 어, 굉장히 집착과 뭐 불륜 이런 거죠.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데빌 사인이 나와서 데빌의 욕망과 어, 이런 집착과 이런 게 있지 않을까, 놓아, 놓지 못하는 이런 욕심이 가득한 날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어, 육소드가 나왔죠. 육, 가족끼리도 어, 육소드니까 음, 여기서는 아우 막 고통스럽게 발로 밟고 있죠. 어떤 어, 서운함, 이동 이런 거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생각하고 너무 머리가 빠개질 수도 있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 소드 육은 어, 발로 밟아서 이제 어, 고통 좀 있겠죠. 내 머리가 이래 어, 스트레스가 왕창 받을 수도 있고, 사업에서도 오늘따라는 미련도 있고 스트레스 생각이 막 이럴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어, 머리 아프겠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기 이 카드에서 소드 육은 어, 발로 밟으니까 얼마나 칼에서 아프고 피가 나겠어요. 어떤 고통, 생각, 그 스트레스 이런 게 오늘 가득 차지 않을까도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blank 카드에서 다시 하나 뽑겠습니다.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Ten Wands가 나왔죠. 오늘 가족끼리도 어, 막 바쁘고 뭔가 책임지고 혼자 끌어안을 수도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다른 직원들하고 나눠야 되는데 혼자 어, 책임감도 강하고 또 일도 좋아할 수도 있고, 사업에서도 오늘 엄청 바쁘고 혼자 막 다 뭐 경리, 사장, 직원 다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이제 다 내가 끌어안고 가려면 힘들겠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즈텐이 나와서 완즈텐에 어, 책임감도 강하고 일복도 많고 일도 좋아하고 남한테 맡기면 불안하겠지만 힘드시면 분담해서 하는 날로, 분담해서 가는 날로 봐드릴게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 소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새로 힘차게 어떤 결단을 내자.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혁명투쟁, 또 이래선 안 되겠다. 사업에서도 어떤 명료한 어, 선을 긋든가 뭘 어, 공표하든가 해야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뭔지 어, 사귈 거야 말 거야, 예를 들어 사, 포기할지 이런 결단을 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 소드가 나와서 새로운 혁명투쟁, 새롭게 단결하고 결단하고 어, 저, 어, 결정짓는 것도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뱀띠 운세에도 이게 나와서 뺄게요. 자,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매지션이 나왔죠. 마법사, 가족끼리도 어, 마법처럼 어, 자신 있는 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자신 있고 내가 잘할 수 있으니까 주변에서도 나한테 도움을 청할 수도 있고, 사업에서도 마법사라면 얼마나 사업 수완이 좋겠어요. 어, 연애운에서도 이제 굉장히 어, 그 마법사니까 언변 좋고 얼마나 저희가 하겠어요. 그죠? 음. 어, 뱀띠 오늘 운세에서 어, 마법사가 나와서 마법, 마법사는 다 다재다능하지만 약간 어, 지구력이 부족하니까 그것만 오늘 잘 살피면 되지 않을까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말띠 오늘의 운세에선 Two Wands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어떤 걸 두 개, 하나를 이루고 하나를 꿈꾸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새로운 야망이 있는 거죠. 사업도 하나를 이뤘으면 하나 뭐 지점도 내고 싶고 어, 추가도 하고 싶고, 연애운에서는 이제 두 마음일 수도 있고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투가 나와서 완주투에 생각과 새로운 뭐 계획 이런 거, 미래 비전을 꿈꾸는 날로도 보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Six Wands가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어, Six Wands는 가족끼리도 어떤 작은 성공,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뭐 작은 성취, 합격, 승진, 어, 사업에서도 소득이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어, 내가 원하는 이성하고 이루어지는 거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Six Wands가 나와서 Six Wands의 작은 소망, 결실, 어, 이렇게 소소한 행복, 소확행, 큰 기쁨일 수도 있고 이렇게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전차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바쁘게 움직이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나의 업무 말고 옆에서 도와주고 투잡, 요새는 자기 개발도 하고 투잡도 많이 하시더라고. 바쁜 하루. 어, 그 사업에서도 추진력장, 굉장히 활발한 사업을 펼치는 거죠. 연애운에서는 약간 뭐 삼각관계가 아닐까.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전차 카드가 나와서 전차에 원숭이띠, 아 죄송합니다. 원숭이띠 오늘 운세에서 어, 전차처럼 활발하게 달려보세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완즈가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오늘 굉장히 바쁜 하루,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역마, 출장 막 바쁠 거예요. 사업도 배달업 같으면 굉장히 막 폭주하겠죠. 어, 연애운에서도 마음에 든 사람 있으면 이제 어, 데이트를 신청할 수도 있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완즈가 나와서 나이트 완즈의 활발하고 힘찬 하루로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는 어, 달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변덕, 기복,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뒷담화, 뭐 기복, 사업에서도 어, 수익이 찼다, 이그러졌다 이렇게 기복도 있어 보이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변덕, 기복, 마음이 막 이랬다 저랬다 소설 쓸 수도 있어요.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달카드가 나와서 달에 어, 달에 이제 보름달 큰 것만 생각하시고 소원도 보러 소, 빌어보시고 뭐 변덕 기복 이런 거 다 날려버리시고 어, 보름달처럼 어, 달카드니까 충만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어, 킹 펜타클이 나왔죠. 아우, 돈 든 왕이죠. 돈 따봉 최고죠. 어, 가족끼리도 어, 현실적으로 좋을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현실적으로 풍만하고 어, 사업에서도 이제 오늘 굉장히 수익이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내 마음대로 마음에 든 사람을 내가 어, 찜할 수도 있겠죠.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펜타클이, 킹 펜타클이 나와서 어, 킹 동부하진 왕이니까 얼마나 든든하겠어요. 정말 이래 보시, 이래길 오늘 이러시길 바라볼게요. 오늘의 운세 달, 달렸습니다. 주말 어, 잘 보내시고 휴일 잘 보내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